<laughs> 우리 선생님은 세월을 거꾸로 드시는 분이세요.
예,
자, 이 너무나 고생을 하셨기 때문에 이 더운 날 이 이불을 덮으면 선풍기 에어컨을 안 틀어도 이불 속에서 바람이 술술술 나오는 잠이 온 이불, 이불이랍니다.
음, 음, 음. 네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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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요, 요, 이불, 요 잠이 온 이불.
어, 어, 어.
요 잠깐만 앞치마 둘른 언니 나오세요.
잠이 온,
요 언니께서 우리 선생님께 이거를 증정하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매, 이렇게 아주 귀하게 귀한 거를 이렇게 구하셔갖고, 네, 네,
음, 예, 예. 아이고, 왜, 아유, 나 이거 참. 아이, 뭐 내가 무슨 양치라고 이걸.
네, 선생님 되게 무겁죠?
<clears throat> 아니, 그러면요.
네, 이, 네,
그래서 사람은 잡수는 것도 잘 잡숴야 하지만 잠을 푹 잘 주무셔야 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전 조금, 어, 낮은 말로 한다 그럴까요? 먹기는 개같이 먹어도 잠은 정성같이 자라.
소같이. <laughs>
그런 얘기가 있어서 푹 잘 자고 가을철에는 또 뽀동뽀동 통통해져서 여러분 앞에 다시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정말.
선생님.